자, 지금 미국 현지에서 리플 현물 ETF에 대한 속도가 급가속이 붙고 있습니다. 자, 지금 목요일날 출시 예정이라고 지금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이게 어디서 기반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자, 카나리 캐피탈의 S1 신청서가 자, 수정이 됐고 그게 승인이 돼서 지금 다음 단계 8-A 단계까지 넘어갔습니다. S1은 여러분 말 그대로 신청이고요. 8-A는 상품 등록 직전 마지막 단계를 뜻하는 사실상 현물 ETF의 출시를 알리는 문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리플의 ETF는 이제 여러분 현실이 됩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XRP에 또 좋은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뭐냐면 바로 이 상품으로서 인정을 본격적으로 받게 됐는데요. 자, 우리는 알고 있었어요. 사실은 SEC와의 이 소송이 합의로 끝나면서 그동안 쟁점이 됐었던 증권이냐 상품이냐 이 싸움에서 우리는 상품으로 사실상 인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CFTC에서 XRP를 상품으로서 관리하겠다는 공식 지침이 여러분 등장을 했다는 거. 사실은 이 ETF 출시 전부터 XRP는 상품으로서 인정받을 준비가 돼 있었고 이제서야 공식적인 발표를 내줬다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해서 리플의 유리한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월가에서 어떻게 반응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XRP가 굉장히 중요하다. 월가의 투자는 앞으로 XRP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보고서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대표적으로 지금 어떤 보고서가 나왔냐면 JP모건의 보고서를 지금부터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자, 이번 XRP 현물 ETF에 대한 JP모건의 보고서에 따르면, 자, 이번에 대기되어 있는 현물 ETF에 대한 금액이 자, 80억 달러에 육박을 한다. 자, 그런데 지금 무서운 거는 현재 거래소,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거래소를 싹 다 뒤져도 리플 전체로 30억에서 50억 개의 유통량이 확인이 되는데, 지금 이 준비되어 있는 유동성이 전부 몰리게 되면 사실상 공급 부족 쇼크에 시달리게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가격 상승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게 JP모건의 분석입니다, 여러분. 자, 그럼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현물 ETF로 인해서 발생한 유동성의 증가로 XRP가 1차 상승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시장에 유통할 수 있는 물량 자체가 줄어들면서 두 번째 상승이 일어납니다. 자, 거기에 추가로 자, 이제 상품이라는 명확한 타이틀도 얻었고요. ETF로서 제도권의 승인도 받았습니다. 그동안 진행하지 못했던 리플의 CBDC라든가 자, RWA, 그리고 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이 사업까지 추가적으로 유동성을 터트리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상상만 해도 무서운 일이 여러분 펼쳐지겠죠. 자, 그 기점이 바로 여러분 내일 목요일이 될지 모른다 이겁니다.
자, 분명한 건 리플의 추가 하락 속에서도 단단하게 자리를 버텨내면서 3,300원에서 3,500원 박스권에서 지금 한 단계 들어 올려서 3,500원에서 3,800원 박스권까지 여러분 만들어냈다는 부분. 거시경제적 압박 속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의 폭락 속에서도 자, 결국은 지켜냈다는 이 부분, 분명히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되는 거고, 지금 바로 우리가 염원하던 현물 ETF가 눈앞에 왔다는 이 부분까지 여러분 반드시 숙지하셔서 지금부터 밤 12시가 넘어가는 13일 목요일까지 여러분 잘 한번 리플의 차트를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잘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여러분들. 자, 우리 암호화폐가 처음 시작은 어땠죠? 자, 불법의 상징이라고 했고요. 자, 실체가 없는 불확실한 가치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암호화폐도 이제 하나의 자산으로서 여러분들 인정을 받는 시대가 왔습니다. 자, 그동안 불법이라고 치부하고 가치가 없는 자산이라고 치부했던 그 시대에는 뭐가 있었어요? 우리가 암호화폐에 대한 무지가 있었을 뿐이에요. 자, 우리는 불확실성 시대에서 계속해서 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관세에 대해서 그렇게 난리를 치고도 아직 미국 법원에서는 이 관세에 대해서 완벽하게 인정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자, 물론 관세 무효를 할 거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미국 정부가 안아야 될 리스크가 굉장히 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하지만 이제는 그 무엇도 분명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 어떤 자산도 흔들릴 수 있다는 걸 이번 2025년도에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은 확인을 하셨단 말이에요. 자, 환율은 계속해서 치솟고 있습니다. 환율이 올라가면 누가 좋죠? 수출 기업은 좋겠죠. 근데 그것도 순간이라고요. 어차피 수출 기업도 수입을 해서 완제품을 만들어서 수출을 합니다. 결국엔 악순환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 경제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부동산 지금 뭐 터져나간다, 호황이다. 주식시장 자, 코스피 4천을 보고 있다. 자, 이 두 가지만 놓고 봤을 때 우리 경제가 매우 좋은 것 같죠? 자, 하지만 여러분 그 이면에서 자, 고용, 자, 말도 안 되게 떨어졌죠? 자, 출산 말도 안 되게 떨어졌죠? 자, 그런데 부동산은 올라가고 주식도 올라갑니다. 자, 잘 보세요. 결국엔 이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가진 자가 버는 시대가 됐다고요. 우리나라 인구 절반이 자신의 부동산을 갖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그리고 그 중에서도 10분의 1만이 서울의 부동산을 갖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길은 어쩌면 자, 리플 같은 암호화폐 자산에 올바른 투자를 했을 때, 그리고 이 자산이 진정한 가치를 발휘를 했을 때 우리한테도 기회가 올 수 있다는 거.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분명한 건 여러분, 자, 지금 아직도 늦지 않은 매수 찬스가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현물 ETF가 승인이 되더라도 유동성이 발휘될 수 있는 그 시간까지 여유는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연말까지 적극적으로 리플에 매수하는 자세를 가져가야 된다. 리플에 이탈한다는 소리는 이제 더 이상 하지 말자. 자, 근데 여러분, 제가 매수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생돈 털어서 매수하라고 말씀드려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자산 정리해서 리플 사라고 말씀드려요? 아니잖아요. 우리 암호화폐 투자하고 있잖아요. 지금 alt에서 상승 나오고 있잖아요. 자, 이런 정보 가져가면 되는 거잖아요. 자, 리스크 보세요, 여러분들. 300원대 자리에서 얼마야? 546원까지 상승이 나왔어요. 자, 이런 몇 프로예요, 여러분들? 자, 종목 하나가 하루에 50%가 넘는 상승이 나왔단 말이죠. 자, 그리고 이 정보는 제 11자 영상을 통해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종목 신청서 보내주신 분들께 자, 이 정보, 이 영상 전달해 드렸죠. 무슨 내용이었어요? 자, 500원 넘게 상승한 리스크의 346원짜리 여러분들께 안내 드렸잖아요. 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신청서 제출해 주신 분들, 자, 여기까지 오신다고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 코인 리스크고요. 지금 계속해서 하루에 한 번씩 50% 이상급의 알트코인들의 상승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잡아드리고 있죠. 자, 오늘 리스크의 목표 수익률 65%고요. 목표가는 540원까지 보겠습니다. 목표가 도달 예정 시간은 11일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 우리가 생각하는 요 목표가에 도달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 매매 진행하시는 분들 요 스케줄 분명하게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차례대로 alt에서 순환식 상승 나올 예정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좋은 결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쵸 여러분. 자, 346원의 정보 전달 드리면서 제가 540원 보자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어떻게 됐어요? 자, 11일 고점 546원 기록하면서 제가 540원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 동시에 고점 방어하면서 몇 프로 챙겼어요? 55% 여러분 이렇게 가져갔죠. 자, 이렇게 수익을 만들면 뭐가 좋다고요? 내가 돈을 벌어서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처럼 리플이 아직 저점에 있을 때 리플을 더 매수할 수 있는 매수 자금을 만듦과 동시에 또 그 중에 절반을 매일매일 발생하는 이 알트코인에 대한 투자 시드로서 우리가 준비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자, 좋아요, 구독 눌러놓고 여러분들 리플에 대한 여러분들의 댓글을 달아주시고, 자, 마찬가지로 오늘 12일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추천코인 영상을 통해서 13일 날 바로 수익 보시고 저랑 이때부터 쭉 식으로 자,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려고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놨잖아요, 여러분들. 자, 바로 이 링크 클릭하셔서 오늘 12일자 종목 신청서 지금 바로 보내세요. 링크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간단하죠? 단타 종목 추천 요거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정보 전달 드릴 겁니다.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고요. 자, 제출 버튼 있죠? 여기 이것까지 꼭 눌러주셔야 하는 거고, 제가 이거 해보니까 5초도 안 걸려요. 5초만 딱 투자하시면 어떤 버라이어티한 일이 벌어지느냐. 오늘 12일자 신청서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제가 저희 소통방 입장을 시켜드릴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앞으로 계속 발생하는 이 alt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때마다 신청서를 보내시면 여러분들도 귀찮고 저도 귀찮잖아요. 그래서 일괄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소통방에 정보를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유니스왑이 어저께 얼마까지 상승 나왔어요? 15,210원까지 상승 나왔고요. 그리고 제가 상승하는 요 자리 9일날 여러분들께 9,640원 자리 안내 드리면서 15,400원에 빠져나오자고 말씀드렸어요. 자, 몇 프로 나왔어요? 55% 나왔죠. 그리고 아까 자, 리스크도 55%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럼 합이 몇 프로예요? 110%예요. 종목 두 개 가지고요, 여러분들. 나쁘지 않지 않아요? 그쵸? 자, 그리고 지금 이 시점에 여러분들 우리 자금줄이 사실 말라있는 암호화폐 시장인데 연말에 시작될 자금 유입과 함께 불장이 시작이 되면 이게 하루에 110%로 끝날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으면 뭐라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시간을 벌 수 있다. 어떤 시간? 리플을 추가 매수하고 혹시나 있어서는 안 될 변동성에 대비할 수 있는 시드를 준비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오늘 12일자 신청서 작성하시고 내일 13일부터 수익 보시면서 바로 저랑 투자 시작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신청서 작성하시는 동안에 제가 홍보 하나만 잠깐 할게요. 다른 건 아니고 여러분 채널 홍보인데요. 지금 검색창에 비트코인 투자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자, 지금 부족하셨던 리플에 대한 궁금증이나 이 정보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게끔, 자, 다양한 전문가 분들께서 다양한 정보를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채널도 이동하셔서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 부탁드리고요. 많은 관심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 12일자 정보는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저는 지금부터 들어오는 신청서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내일 뵐게요.